이건 좀 오랜만이죠?
난 여기에 가방 다 넣었어. 그냥 겹겹이 봐봐.
그래도 너 많은가 보다.
이렇게 테트리스 하듯이 검정색 안에 자주색 안에.
잘했다, 근데.
저기 저거 아닌가?
저거 같은데?
그죠?
제발. 아니, 아니 파란색 아저씨인데요?
아니 아니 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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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저거 맞아요. 나.
아,
아, 아, 혹시 근데 이 터미널 다시 태워주시나요?
다시 가져가 가야지 다시.
아, 감사해요.
당연하지 이건. 저거 이게 맨 앞에 있었는데 이걸 내려놓고 가져 다른 거 가져온 거야.
응.
아,
네.
다시 온 거야 다시. 이게 여기 있었는데 지거 내리려고 이걸 내린 거야. 그래갖고 뒤에다 놔둔 거야 그냥.
못 봤는데
아,
어.
계속 흘리는 거야.
아, 진짜요?
아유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갑시다 빨리.
어, 감사합니다.
다행이다.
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난리다, 난리. 여행 전부터 진짜 정신을 바짝 차리라고 경고해주는 느낌.
셀카존도 있어요.
그치, 너무 예쁘지.
어, 아침마다 여기 셀카 찍으면 되겠는걸?
와, 이거 조명이 너무 예쁘다. 아, 여기가 공용 공간인가 봐.
조명 뭐야?
우와, 너무 예쁘다.
와, 내일 아침. 아니, 굉장히 그냥
열려있네. 아, 어머, 근데 너무 예쁘다.
카페트 너무 예쁘지?
근데 뭘 할 건 없긴 없네, 그지?
아, 근데 더울 것 같아. 그치?
약간 왜 표현을 못하나? 커피 한 잔 하고 싶네요.
커피 한 잔 내려드릴게요.
아, 네. 그 경영 알바생이 한번 해주세요.
머신 라마르 줄 거야.
어?
머신 라마르 줄 거야.
아, 진짜?
어. 어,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짚고. 오, 오, 오! 뭐야, 이거밖에 안 돼. 봐봐. 아, 그렇게 들었다가 멈추는 거야?
제가 더 잘하겠는데요, 선생님?
<laughs> 저 바리스타야.
아, 여기로. 근데 중요한 건 여기를 꽂을 수가 없다는 이야기.
자, 내가 이거 해볼게.
어, 좋아요.
어, 어, 뜨거워.
이거 만지지 마.
오. 얼음 넣어가지고 아로 먹어도 되겠네.
응. 잘 자르고 계신가요?
음, 완전 쫄깃쫄깃해.
샌드위치 만들어 먹으면 너무 맛있겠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음,
한 입 먹어봐도 돼?
음. 저희는 이렇게 오늘 일정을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려고요. 저는 레드색 앙고라, 앙고라인지 모르겠어요. 오늘 털 니트하고, 그리고 제가 계속 강추했던 코스 바지랑 이번에 산 프라다 로퍼, 그리고 에나더 스토리즈 가방, 이렇게.
모자는 어디 거예요?
아, 모자?
되게 귀여운데 핏이?
모자가 처음 들어본 브랜드여가지고 봐야 돼요. 오늘, 오늘 저 신호등인가요?
저는? 어, 어, 그러니까 태극기예요, 태극기.
자꾸 벗겨 옷을.
벗어요? 갑자기? 네, 그럴게요. 여행을 맞이해서 하나 제작을 했어요. 약간 네 개 안 답답한, 어, 일부러 이렇게 했어.
어, 안 답답해 보이고 예쁘다. 어, 나 다 답답한 거 싫어.
안 답답한데. 음. 요즘에 꼭 이 아이템, 벨트백.
어, 전체적으로 슬림한데 약간 핏이 어, 슬림해 보이는데 이게 안 달라붙고 좋다.
슬림해 보여? 어, 좋아요.
약간 니트 같지 않고 약간 면티 같은?
맞아요, 면티.
오, 느낌 좋은데?
그리고 이번에 제작한 캉캉 프릴 스커트.
아,
약간 일부러 롱하고 이런 프릴은 없애고 이렇게 주머니도 넣었어요.
가을 원단이네요. 어, 좋네요. 저 나중에 한번 빌려주세요.
좋습니다.
<laughs> 파마머리랑 아주 잘 어울리십니다.
약간 이번에는 이렇게 크롭한 거 말고 이렇게 롱한 게 꼭 갖고 싶어가지고 일부러 엉덩이 덮고.
음. 알겠습니다. 나가보겠습니다. 안녕. Thank you.
우리 아까 그게 더 바부바부바부야 바부바부바부야.
미치겠다, 진짜. 음.
출장 많이 오는 게.
음.
난 아까 그거 사고 싶던데 사실.
우와, 진짜, 우와, 진짜 빈티지하다. 이거 봐, 진짜 예쁘다.
근데 다다 이것도 너무 귀여운데?
오, 너무 예쁘다.
음.
오, 오.
못 보던 브랜드인데?
그, 내가 직구하는 데거든.
아,
네이, 네이비 꽈배기 니트, 네이비 꽈배기 니트 하나 갖고 싶었는데.
너무 귀여워. 이거 하트 뭐야? 진짜 귀엽다.
네.
이게 너무 귀여운데? 소라에.
별이야, 어, 별이야, 별.
너무 귀엽다, 소라에.
브랜디 멜빌에서 쇼핑한 것들. 여기가 은근 질이 괜찮은 것 같아서 잠옷용으로 사면 오래오래 잘 입을 것 같아가지고 요거랑 요거 이렇게 민소매 위주로 사고 암스테르담 기념 티셔츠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긴팔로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는 제가 예전에 직구를 몇 번 해본 곳인데 여기 옷들도 약간 유럽의 브랜디 멜빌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이렇게 샀어요. 끝!
Also wir haben jetzt hier.
하나 먹어볼까요?
아, 좋아, 좋아. 맛있겠다.
어, 맛있어. 저 디핑 소스를 하나 고르는 건데, 어, 노란 치즈 같은 것도 맛있어.
오, 그 소스도 많다.
저, 어, 저거 기본으로 하면 되겠다, 노란 치즈.
맛있을 것 같아.
저거 사진에 있는 거. Thank you. 사이즈 저걸까?
와.
그치? 라지인가 보다. 나의 추천 저의 픽을 드셔보세요.
냄새, 냄새 장난 아니. 음. 우와.
어, 짜.
<laughs> 뭐야. 맛있나요?
예전에 많이 어렸었나 봐요.
<laughs> 예전.
요, 요즘엔 맛있는 음식에 많이 절여져가지고 배낭여행 때 먹어야 맛있나? 나쁘진 않아. 먹어봐. 맛있어?
음. 야.
그지?
음, 참아야지. 아, 그러면 우리 와인잔도 두 개 챙겨?
응.
오케이.
많이 먹을 거야?
어. <laughs>
나도 많이 먹을 거야. 더 잘릴까 해가지고.
뚜껑 주세요. 이 포도도. 위에 포도.
됐나요?
음, 안 챙길 뻔.
완벽? 응. 큰일 날 뻔.
응. 여기 과일하고 이런 것들을 자유롭게 먹을 수 있어가지고 챙겨서 나가봅니다.
운하로 떠나요.
고고.
아무도 근데 인사 안 해. 여기 되게 시크해. 그러니까 오늘 선생님 어디서 파라솔을.
어, 어, 되게 조금 보이네.
너무 적어.
어, 그거, 그거 딱 한, 조금만 더.
그래서 그래서 오토에 먹을 때 다 그걸 먹더라.
음. 어, 우리나라에도 있는 거야?
아니 아니 올린 거 맛있더라.
자, 서둘러 이제.
너무 달아?
대존맛. 먹어봐.
엄청 달아?
와, 대존맛.
음!
맛있지?
진짜 달다.
음. 음. 레드로 오늘은 깔맞춤 하다시피 이렇게 입었어요. 블랙 스커트, 언니는 화이트 스커트.
저는 또 제작 스커트 입었어요.
나가보겠습니다. 안녕. 안 돼? 오, 된다. 오, 이 층이야, 이 층. 언니, 이 층, 이 층, 이 층.
우와! 우리 이거 타도 되는 거 맞지? 어, 귀여워.
이렇게 S라고 돼 있는 거는 떠들면 큰일 나.
그, 여기 칸이 그러네. 약간 좀 생각해. 어, 떠들어야 돼.
떠들어야 돼. <laughs> 삼 번으로 가자.
어, 나, 나 자신 없어.
어, 쫓겨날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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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신 없어. 되게 소화 많이 됐지 않아?
먹은 게 있어야 소화가 될 텐데 먹은 게 없어.
아침에 나름 되게 배부르게 먹었다 생각했는데.
되게 깨끗하고 너무 좋다. 그치?
우리 더, 지금 더 좋아하는 거 알지?
음, 너무너무 깨끗해. 쓰레기가 하나도 없어.
마음에 들어. 오길 잘했어.
암스테르담과 너무 딴판이에요? 이런 게 너무 귀여워. 위에 전등 달려있는 거.
어디?
이런 거.
어, 어제부터 그걸 좋아하네.
어, 여기 너무 아기자기해.
어, 드려요. 여기가 뭐 그건가 봐, 교회.
어, 여기 너무 이쁜데? 봐봐.
음.
어, 저기 맛있겠다. 새우튀김. 새우튀김. 하링도 되게 도전하고 싶은데 먹을 수 있을까 내가? 아니 되게 보기만 해도
멸치 버거 같아.
도전을 해봐야 되나? 오케이.
공금스, 공금스.
요거랑 대구튀김. 오, 이거 맛있겠다.
그치?
뜨끈뜨끈하니. 어, 나는 일단 이, 이것부터 힘든 것부터 한번 먹어볼게.
언니 이거부터 먹어볼게요. 저 먹어봐. 냄새 여기까지 나.
음.
어, 괜찮나 보네, 생각보다. 맛있어요? 바다 스타일?
내 스타일은 아니야. 근데 막 못 먹겠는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음, 음, 맛있다.
그래, 나
음, 난 너무 맛있는데?
또 먹어야지. 맛있어. 음, 맛있어. 진짜 맛있다.
얘, 얘 아니면 얘가 넣어. 그지?
뭔가 도마 위에 이렇게 올려져 있는.
치즈가?
어.
그지? 근데 너무 작은가 싶은 거야. 크기가 뭔가 줄 때 알지?
음.
빡!
선물해주긴 좋을 것 같긴 해.
그지?
어, 너무 귀엽다.
저거는 너무 맛있는데, 장어?
음.
너무 맛있지?
하나 더 줬으면 좋겠다.
뭔, 무슨, 뭔 맛이야, 이거?
헐, 천국인, 천국인 천국. 음.
어때?
완전 매워. Oh my god. 완전 매워.
핫페퍼.
음.
너무 맛있다.
그치? 음.
어때요?
음. 너무 부드럽고 너무, 음, 너무 맛있어, 핫페퍼. 음. 음. 너무 맛있는데? 아, 이거 너무 귀여워.
아, 여기는 이렇게 보면 십사 개월 이렇게 다 있다.
아, 이거 꽂힌 것도 너무 귀엽지?
어머, 이거 치즈 봐.
어, 너무 귀여워. 여기 꽂혀있는 거 너무 귀여워. 아니, 이 그림이 너무 귀엽다. 예. 음, 여기 앉아야 되는 건가? 어제 지금까지 우리가 먹었던 조식하고 언니 너무 달라.
완전 틀려.
아니, 빵 아니냐고 맛없다.
그 빵 맞아. 그 빵 맞고 그 치즈는 그 치즈야.
아니, 샤워도도 그 샤워도가 아니야.
아, 이거 저거.
음, 제대로 된 밥이야. 제대로 된 밥이야.
진짜 거의 처음, 처음.
처음으로 일어나다.
어. 처음으로 음식 사진 앞에서 일어나다. 옷 사진 찍을 때도 잘 안 일어나.
아, 드디어 진짜 맛있는 커피 먹었다.
그래? 한 잔 더 해야 돼?
와, 너무 맛있다. 음,
맛있어?
왜 맛있어? 아니, 진짜 어이없어.
어떻게?
언제랑 같은 빵 맞냐고.
어제 어, 너무 맛있다.
음, 너무너무 고소하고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이 계란이 너무 맛있어. 계란 되게 먹고 싶었거든. 맛있다?
너무 맛있어. 음. 나 이거 다 먹고 갈 거야.
당연하지. 못 찍지. 다나 커피 좀. 숨겨놓은 거야?
응? 음, 음. 맛이 진짜 특이하다.
그래?
와, 진짜 별미다. 음, 그치?
음, 되게 특이하네.
음, 음.
어, 맛있다.
너무 특이하다.
이렇게 섞인 게 너무 맛있어.
와.
너무 맛있어. 새로운 맛이야. 난 새로운 맛이 너무 좋더라.
어제.
집에서는 맨날 배달 음식.
응, 응.
새롭게 어디서도 맛볼 수 없는 맛 되게 좋아해.
너무 맛있어. 근데 이거 진짜 별미로 맛있다.
응, 진짜 별미야. 어떻게 이런 맛이 있지? 음.
칙촉의 고급 버전?
아니, 언니 어떻게.
아니, 초코, 초코만.
절대 칙촉이랑 관련 없는 맛이에요. 전혀 칙촉의 맛이 일도 느껴지지 않습니다. 개인의 의견이에요.
이 버, 버터?
요새 딱 그 올리브 오일 그, 그게, 응, 진짜 특이해.
크림? 향이 특이해. 버터는 아닌데 이게 크림처럼 만든 건데?
맞아. 응, 신기해.
젠틀우먼도 되게 많은데 여기 있으니까 되게 좋- 멋있어 보이네.
피팅룸 공간이 되게 멋있다.
그게 너무 멋있다.
그치? 색깔 너무 예쁘죠? 이런 색이 없단 말이죠. 뭔가 컵 사고 싶어?
음. 이거 자전거다. 살랑살랑.
아,
아까 마그넷.
찌찌인가?
아!
어, 헐.
어. 엄청 여기서 이것만 들고 왔더니 이거 올 때 내가 이것만 시팅하고 왔거든.
어, 많이 못 본 것 같아. 아쉬워. 어.
여기가 제일 힘든데?
어.
맛있어?
음, 맛은 나쁘지 않네? 눈이 풀렸다. 너무너무 힘들다. 도시를 옮긴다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힘드네.
배낭여행하는 것 같아.
근데 아직도 저기 안 들어갔으면 우리 언제 타?
Firmly towards you. Place it over your nose and mouth and slip the elastic band over your head and breathe normally. Make sure your own mask.
무슨 신명의 집 온 것 같았고.
I'm not a joyride, a hit and run. I thought I loved you and you thought I was fun. I'm moving on down, down the road. Watch me as I go, watch me as I go.